안녕하세요. 제니퍼입니다. 오늘은 미니 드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살짝 안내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 미니 드릴은 이렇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의 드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일 드릴 편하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함께 들어온 비트는 지금 보면 다이아몬드 재질로 된 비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 앞에 있는 사포 비트를 끼워서 쓸 수 있는 이 사포 비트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샌딩 비트, 여기도 하나 다이아몬드 비트 있어요. 이거 이렇게 그 드릴에 끼워서 쓰는 그 도구를 비트라고 하거든요. 지금 보면 이렇게 손으로 insert 방식에 끼웠다 뺐다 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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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비트를 갈아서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때마다. 이게 처음에는 조금 뻑뻑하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너무 잘 들어가고 이렇게 잘 빠지고 할 경우에는 이 회전율에 따라서 사용하시다가 추후에 잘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뻑뻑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드릴 사용하실 때 함께 드리는 이렇게 USB 연결잭이 있어요. 요거를 이 뒤에 끼웁니다. 끼우고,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배터리 있으시잖아요. 보조 배터리에다 끼우시면 되세요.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끼시고 사용하고 싶은 이제 비트를, 도구를 끼시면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도구잖아요. 도구다 보니까 기계고 어렵다 아니면 무섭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잘 쓰시고 오래 능숙하게 하시려면은 이 감각적으로 이제 느끼셔야 되는데, 그 감각을 어떻게 하느냐, 많이 해보셔야지만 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약간 어떻게 감각을 키우라는 거지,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보면 제가 한번 살짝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이제 젤 지울 때 soak off 할 수 있는 비트거든요. Soak off 비트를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끼웠어요. 끼우고 지금 보면은 이 배터리 충전기 끼우셨잖아요. 아까 전에 보면 이렇게 있으시면 가운데로 있을 때는 정지, 이렇게 키면 비트가 돌아가고 있어요. 돌아가고 있고, 방향을 바꾸고 싶다. 앞 뒤로 이제 이쪽 방향으로 돌고 있다, 이쪽 방향으로 돌고 있다. 바꾸고 싶으실 때는 이 버튼을 가운데는 정지, 한 번 더 뒤로 하면 바뀌신 거예요. 앞 뒤 이렇게 바뀌시는 거예요. 바뀌시면은 우선 잠깐 정지를 해놓고, 비트를 보면은 이제 처음에 이게 이 도구가 부드러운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조금은 편하실 것 같아요. 처음부터 센 걸 쓰시게 되면 두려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잘 처음부터 좀 잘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있으신데 나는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드러운 것부터 시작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그 쏙오프를 해볼게요. 켜고, 자, 이제 젤 제거를 해볼게요. 지나간다고 생각하시고 누르시면 안 돼요. 보이시죠? 근데 어때요? 속도에 비해서 이 젤 해야 되는데 이 너무 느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조금 올려볼게요. 사람이 아까도 심리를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안 되는 것 같으면은 갈아야 되는 심리가 더 커서 누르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안 될 것 같거나 얘가 정지를 한다거나 이러시면 속도를 차라리 올리셔서 빨리 지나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거든요. 다시 해볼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천히, 급하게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내 손톱을 보시면서, 그리고 한 번 했다 그럼 다른 부분을 또 이렇게도 해보시고, 이 부분을 지나갔으면은 다시 또 이쪽 부분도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 군데를 계속 하시는 것보다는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한 곳만 계속 하시게 되면 어때요? 히팅감이나 약간 진동감이 더 느껴지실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저는 한 군데만 하시는 게 아니라 돌아가면서 한쪽 방향을 했으면 다른 쪽 그 부분을 한 번 더 제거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뭐든지 딱 그 부분을 말씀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나는 진동이 너무 느껴진다. 내 손톱에 데미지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든지 보면은 저는 생각할 때 지지하는 거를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거든요. 봐보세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하면 허공이잖아요. 허공에다 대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세요? 어디가 경계가 있는지 더 진동이 느껴지시겠죠? 근데 봐보세요. 손을 여기, 이 손은 여기다 대고 대고 대보세요. 어디 애기를 대든지 편하신 손을 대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고, 그 다음에 해보세요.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지지하는 게 훨씬 진동감을 안 느낄 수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지를 꼭 하시고 하시면 진동감도 덜 느끼시고 soak off 하시는데 거부감도 덜 느끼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사실 발바닥 같은 경우에는 폭신폭신하다 보니까, 발이 폭신폭신하다 보니까 지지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뭐 그 정도까지 데미지나 또 진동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지만, 손은 손톱 밑에가 바로 살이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진동을, 그 드릴의 진동이 갔을 때 바로 진동이 느껴지는 게 있기 때문에 거부감이 살짝 많이 느껴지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연필 잡듯이 잡으시고 지지를 생각하시면서 하시면서 한 부분만 하시지 않고 왔다 갔다 이쪽 부분, 이쪽 부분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편하게 젤 네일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